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축구, 농구, 핸드볼, 피구 여러 가지 운동을 할 때 패스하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패스는 일 대 일 주고받기, 삼 대 일 주고받기, 두 명이 한 조가 돼서 별 모양 패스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준비물은 공이 있으면 되겠습니다. 오 인 일 조 다섯 명이 한 모둠이 되어서 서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 조끼 일 번, 노란 조끼 이 번, 분홍색 조끼 삼 번, 빨간 조끼 사 번, 오 번. 오 번 선수는 이 번 선수에게 공을 전달합니다. 이 번 선수는 사 번 선수에게 공을 전달합니다. 사 번 선수는 일 번 선수에게 전달합니다. 일 번 선수는 삼 번 선수에게 공을 전달합니다. 삼 번 선수는 처음 전달한 오 번 친구에게 공을 전달합니다. 가진 사람은 자기 자신의 옆에 옆 친구에게 공을 전달해서 한 바퀴 공을 전달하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공을 튕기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에게 전달합니다. 이 번, 사 번에게 전달합니다. 사 번, 일 번에게 전달합니다. 일 번, 삼 번에게 전달합니다.
삼 번 오 번에게 전달합니다. 오 번은 이 번에게, 이 번은 사 번에게, 사 번은 일 번에게, 일 번은 삼 번에게, 삼 번은 오 번에게 한 바퀴 공을 전달해서 패스하는 것을 우리가 별 모양 패스라고 이야기합니다. 작은 공을 들고 달리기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에서 출발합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. 내 옆에 옆에 사람에게 공을 전달해서 한 바퀴 돌아오는 것을 별 모양 패스라고 말합니다. 공 없이 걷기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 번 출발! 이 번 출발! 사 번 출발! 일 번 출발! 삼 번 고! 삼 번 홈으로! 달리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 번 출발! 이 번 짠! 고! 사 번 일 번 출발! 삼 번 고! 삼 번 우리 집 홈으로! 만세!